안녕하세요. 잡생각TV입니다. 지금 중동이 좀 시끄럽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할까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목은 좀 거창한데요. 미국 대 IRAN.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미국이 왜 솔레이만 장군을 제거를 했는가, 거기가 제일 키포인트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할까 합니다. 그 전에 대충 중동 군사를 보면, 중동 같은 경우에는 제5함대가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5함대. 우리 같은 경우에는 7함대죠. 5함대가 맡고 있는데 오늘 신문인데 해외 매체에서 본 거예요. 핵잠 2대에 순양함 구축함 포함했겠죠. 5척. 전투기는 110척이네, 110대네요. 110대가 항공모함에 다 있는 게 아니라 쿠웨이트나 시리아, 이라크 포함해가지고 지상 공군 기지에서 포함해가지고 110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투 인원은 2만 명. 쿠웨이트, 시리아, 이라크 포함해갖고 2만 명이네요. 아마 이것도 제 5함대 포함해가지고 2만 명인 것 같아요. 보니까 5천 명인가 3,500명인가 더 파견을 한다고 하네요, 트럼프가. 그리고 솔레이만 장군 말하기에 앞서서 미군 내피설인데 이런 거는 정보기관이 정보를 줬겠죠. 미국 같은 경우는 CIA니까 CIA가 IRAN이 보복을 한다고 하니까 어디를 공격할 것인가 대충 나왔겠죠. 보니까 8곳으로 좁히는데 미군 기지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공격했던 루트들도 포함되어 있고요. 예멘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유전을 갖다 공격을 했죠. 드론 공격, 그 다음에 순항 미사일 공격으로 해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유전을 공격해가지고 세계가 한번 출렁했죠. 예전에 공격했던 공격 루트, 그 다음에 두바이 공항도 공격할 것 같다. 이라크 공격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라크 유전도 항상 유전이네요, 유전. 그 다음에 미군 기지.
호르무즈 해협은 말할 것도 없고 항상 나왔던 곳이라서 걸프만은 어쩔 수 없는 곳이라서 일단 나온 게 한 8곳으로 압축됐네요. 미군이 IRAN이 공격할 것 같다고 가장 강력하게 유력히 된 곳이 8곳. 예멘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민병대를 통해서 공격을 하겠죠. 민병대 조직이 되어 있으니까 예멘도 수니파, 시아파로 나눠져 있으니까 시아파 같은 경우는 IRAN입니다. IRAN. 그러니까 시아파 민병대가 IRAN 정보기관에 의해서 명령을 받는다면은 실행을 하겠죠. 반대로 꼭 예멘만 아니라 이라크 시아파도 있으니까 레바논, 헤즈볼라도 있고, 지금 여기에는 지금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이스라엘을 갖다가 공격할 수도 있어요. 레바논에서 아니면 팔레스타인 그쪽에서. 일단 8곳으로 압축되어 있고, 두바이 가면 안 되겠네요. 두바이 가면 공항 공격하니까 지대공 미사일 쏘고 아마 민항기가 격추될 수도 있으니까 두바이 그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전투기인 줄 알고 쐈다. 근데 민항기더라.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카젬 솔레마니 장군을 갖다가 왜 제거를 했는가? 이게 키포인트죠. 왼쪽 보시면 모든 테러와 그 다음에 암살, 폭파 관여했던 사람이 바로 말할게요. 솔레이마니 장군이라는 거예요. 솔레이마니 장군. 이 사람에 의해서 모든 게 계획됐고 실행됐다. 그 전에 정보도 수집을 해야겠죠. 그러면 정보기관까지 아우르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왜? 계획하고 실행하는데 정보 없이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죠? 정찰, 정보, 감시, 이 세 개가 꼭 중요한데. 그래서 보니까 시리아, 이라크, 레바논 이렇게 있네요. 많이도 갔네요. 아마 이쪽으로 간 곳이 다 대부분 민병대일 거예요. 민병대. 시아파 민병대. 친이란 성향의 시아파 민병대 쪽을 해가지고 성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지도하고, 얘들한테 정보를 주고 계획하고 또 실행을 시키겠죠.
그래가지고 미국이 보니까 뭐 사우디 유전, 뭐 호르무즈 해협 유조선 피격 사건, 그 다음에 이라크 대사관까지 해가지고 얘가 주도를 했다는 거예요. 얘가 주도를 계획하고 주도하고 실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죽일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 장군을 갖다가 죽인 거예요. 아시겠죠? 쉽게 말하면 얘가 테러를 다 준비했다는 거예요. 테러. 혼란, 분열, 그 다음에 암살, 테러. 그래서 미군이 어쩔 수 없이 사령관이지만 다른 나라 사령관을 죽인다는 것은 부담이 엄청 큽니다. 엄청 크지만 얘가 너무 많이 했고 얘가 멈추질 않고 앞으로도 더 큰 권력을 가지면은 큰 일이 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제거한 것 같아요. 브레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실행성도 뛰어나고, 그래서 제거를 한 것 같아요. 러시아까지도 갔네요. 러시아까지 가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는가 모르겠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그냥 IRAN 브레인을 갖다 한 명 죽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게 뭐냐면은 민병대 많이 들어봤죠. 민병대. 민병대를 그냥 단순한 예비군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정규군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정규군. 그리고 실전 경험도 많이 있기 때문에 민병대를 보셔야 합니다. 뭐 준군사조직이야 얘가 다 계획을 했다고 하니까 정보기관은 얘가 그 정보기관까지, 쉽게 말하면 CIA까지, IRAN의 CIA라고 보면 되겠죠. 그것까지 겸하고 그 다음에 혁명수비대 사령관이자 그 다음에 각 나라에 흩어져 있는 민병대를 다 통솔 한다고 보면 되겠죠. 다른 민병대에서 뭐 전체를 갖다 다 통솔하지는 않았겠지만 대부분 민병대를 갖다가 민병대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계획하고 실행시키게 한 사람이 솔레이마니 장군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미군이 제거를 했습니다.
뭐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지만은 그냥 사람과 사람 싸움으로 끝날 거예요. 한 8곳으로 압축되어 있는데 뭐 Iran의 사주를 받은 민병대가 공격을 할 것 같고요. 뭐 진짜 최악의 시나리오는 그 정규군끼리 서로 싸우는 건데 그건 좀 어렵죠. 만에 하나 Iran이 미국 제5함대를 갖다 공격한다고 합시다. 공격할 수도 있죠. 공격할 수도 있는데 이건 조금 힘들고, 뭐 공격 이건 진짜 힘들고요. 힘들어요. 이건 힘들어. 그냥 싸움, 사람과 사람 싸움, 사람끼리 싸우다 말 것 같고요. 뭐 로켓 런처 같은 경우는 날라올 수가 있겠죠. 근데 뭐 미사일 탄두가 뭐 1톤짜리 뭐 2톤짜리 그런 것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쏘기도 힘들 것 같고 맞추기도 힘들 것 같고. 단지 뭐 제5함대를 공격한다면은 IRAN 입장에서는 뭐 순항 미사일도 있고 뭐 미사일도 있고 뭐 드론도 있고 그다음에 무인 드론 폭격기도 있고 있죠. 이상으로 잡생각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